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 내일이 토요일이네요. 이제까지 다음 주, 다음 주 하면서 우리의 희망 고문을 계속 이어져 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헌재 재판을 기다릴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지금 현재 재판 판결 지연은 이 국민들을 기만하는 양치기 소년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라의 내란을 일으킨 주범부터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잡범들을 처리해야 이게 순서가 맞지. 잡범들을 앞에 놓고는 되겠지. 이 기대의 희망 고문만 계속하면서 벌써 몇 날 며칠입니까? 밤잠도 못 자고 매일 광장에 나와서 추운 아스팔트를 안방 삼아 보도블럭을 방석 삼아서 목 놓아 파면을 외쳐본들 무슨 소용이 있냐고 이게. 그나마 한 4일 전에 여의도에서 국회의원들이 쭉 앞장서서 행진하고, 그리고 이제 헌재 앞으로 행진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그대로 계속 진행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꼴랑 하루 하고서는 또다시 그냥 광장에서만 부르짖고, 종로 3가에서 광화문로, 세종로 행진만 하면 뭐 하냐고요. 행진만. 국민의 명을 듣지 않고 판결을 미루는 헌재 가서 압박을 해야죠. 저는 이 지금 집회를 진행하는 야5당 집회 운영자들도 각기 집회를 이용해서 자기 군소 정당의 홍보 역할을 하는데 그치지 않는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이자들이 진정으로 윤석열 탄핵을 또 탄핵 되기를 바란다면 이토록 헌재가 지연하고 있는 재판에 의해서 강력하게 항의하고 헌재로 쳐들어가서 압박을 해야죠. 언제까지 여기서 이렇게 노래만 부르고 파면 파면 노래만 부르면 뭐하냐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게 과연 정말 윤석열 탄핵의 의지가 있는 건지 정말 속에 아주 속에 천불이 나네요. 가슴에 천불이 나. 그동안 집회하고 이런 거를 쭉 보다 보니까 솔직한 얘기로 속 터져서 내가 이 집회 현장 촬영하기조차 짜증이 나서 사실은 안 한 겁니다. 이번 주마저도 안 되고 또 다음 주로 미뤘어. 벌써 이게 몇 주째인가요, 이게? 왜 이런 상태까지 되도록 이렇게 루즈하게 전부 이러고 있냐고. 우리 진보들은 정말 완전히 피투성이가 되고, 질 이겨져야 겨우 그냥 반응하는 것 같아서 정말 아주 분통이 터지네. 분통이 터져 아주. 탄핵의 열기가 딱 그냥 고조됐을 때 그 열기로 헌재를 가서 압박을 해야지 헌재들도 재판을 신속하게 하든가 하지. 그냥 전부 밖에서 그냥 외곽에서 춤이나 추고 노래나 하니 이 헌재놈들도 아주 우습게 보는 거 아닙니까 지금. 더 이상 미룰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역사가 되죠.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에 특별하게 느껴지면
말로만 싸워, 말로만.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반드시 윤석열을 파면시키겠다는 다짐의 응원과 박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앞에부터 시작! 좋습니다. 오른손!
다음 주 24일 최상목이 뭐 탄핵. 그러면 윤석열 파면을 언제 한다는 겁니까? 언제? 다음 주에 또 될 것 같아요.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헌재로 가서 그냥
않지만 우리도 만만하지 않잖아요.
들어가서 압박을 해도 될까 말까.
우리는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자, 이 노래가 끝날 때까지 함성을 멈추지 않는 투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가자! 감사합니다.
네, 힘찬 공연 보여주신 노래로 물들다에 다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흥이 오르는데 좀 찬물을 끼얹는 말씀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체포방해를 주도했던 경호차장 김성훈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동안 검찰이 구속영장 청구를 3번이나 거부했습니다. 증거인멸 시간을 다 벌어주고 이제 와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검찰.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오늘은 아예 법원 영장심사에 검사들이 들어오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이 내란범들을 가만히 두고 봐야 합니까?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글쎄 쳐들어가야지.
윤석열까지 풀어줬더니 검찰이 수사권을 쥐고 우리의 투쟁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내란 대행 한덕수가 돌아오려 하고 최상목은 버티고 앉아 스스럼없이 위헌 위법한 일들을 이어갑니다. 윤석열 파면이 늦어질수록 세상은 더 위험해집니다. 외쳐봅시다. 내란 대행 한덕수를 파면하라!
한덕수 파면이 아니에요.
검찰총장 심우정을 탄핵하라!
헌재로 밀고 들어가야 돼. 헌재로.
윤석열 파면하고 내란 세력 끝장내자! 이 분노를 담아 다음 발언 소개드리겠습니다. 서울 사는 30 청년분과 전지혜님의 발언 앞으로.
헌재로 밀고 가야 돼요. 헌재로. 헌재로 밀고 가야 됩니다.
서울 사는 청년 김태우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더 이상 막연히 이렇게 기다리면 안 돼요.
윤석열 정권 너무 화가 나지 않습니까?
헌재로 밀고 들어가야 돼요. 언제까지 기다릴 겁니까 이렇게?
무능한데 비겁하기까지 해서 화가 더 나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2030 주권자들에게 듣고 싶은 말이 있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2014년 250명, 2022년 150명이 넘는 또래 친구들을 잃어왔습니다. 비록 일면식도 없으나 그 일이 과연
말로만 분노하고 있으면 뭐해. 헌재로 직접 쳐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가족, 우리 친구들과 무관하다고 정말 확신하십니까?
헌재로. 완전히 하나하나 그냥 적폐들에게 농락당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우리가?
저는 더 이상 저 무능하고 이상적인 일들을 저들 때문에 무고한 생명이 허무하게 쓰러지고 사라져가는 것을 도저히 참지 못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2014년 4월 19일 저는 친구들에게 외쳤습니다. 우리는 저런 어른들이 되지 말자고.
아,
책임이란 건 언제나 회피하면서 자신의 지위와 권력, 재산만을 우선시하는 저런 비겁한 어른이 되지 말자고 말해왔습니다. 그래야 세상이 바뀐다고 믿어왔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대학을 가고 취직을 하는 동안, 그렇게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우리는 또 얼마나 많은 소중한 이들을 떠나보내야만 했습니까? 대체 언제까지 반복해야만 합니까? 저들이 정권만 잡으면 반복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12월 3일 이제 저들은 기어이 우리 주변의 소중한 이들을 직접 두 손으로 짓밟으려 했습니다. 내란을 넘어 전쟁의 불씨를 오직 자신들의 권좌를 위해서 이 땅에 가져오려 했습니다. 그날 저는 국회 본청에서 군인들을 직접 막아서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 계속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어른들이 미안하다. 어른들이 잘못했다.
우리 계속 이렇게 헌재 결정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너희들이 잘못해서 이러는 게 아니다.
예? 그러니까 헌재로 밀고 들어가야지.
저는 이 말 10년째 듣고 있어요.
이만큼 기다렸으면 됐잖아요.
이 말 대체 언제까지 들어야 합니까? 저는 이 말 더 이상 듣지 않아도 되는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10년 전에 가만히 있으라는 말을 들어야 했던 고2, 고3 학생들이
헌재로 밀고 들어가!
입니다. 우리는 똑똑히 기억합니다. 내란 동조자들에게 경고합니다.
더 이상 기다리면 안 돼, 이젠.
70대 이상 어르신들 선동하고 운동권 세대 피해서 2030 청년들 포섭하면 될 것 같았습니까?
헌재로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대학에 그렇게 찾아갔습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가 돼요.
웃기지 마십시오.
이 언제까지 이 헌재 국민들을 우롱하는 걸 지켜만 보고 있어야 됩니까?
우리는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한 집권자로서 저 야욕과 망상에 빠진 무능하면서 권력만을 탐하는 이들을 모조리 드러낼 것입니다.
기다려야 되는 겁니까? 헌재 결정 기다려야 돼요?
우리는 당신들 그 이름 석자 모조리 기억할 것입니다. 과거는 현재를 살려냈으며 우리는 그 과거와 현재 이곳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 엄중히 경고합시다. 헌법재판소는 들어라! 우리의 소중한 이들을 무참히 짓밟으려 하고 무참히 짓밟고 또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 했던 전 내란수괴 윤석열을 지금 당장 파면하라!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들어라! 지금 당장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투쟁!
언제까지 말로만 할 거야?
네, 온갖 위협에도 광장을 지키고 계신 시민 여러분, 요즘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석열의 탈옥 이후 광화문에서 파면 텐트를 치고 12일째 농성을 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평화주권행동 평화너머 공동대표 전지혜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 폭동과 테러, 반공이념으로 무장한 내란 세력들이 활개치는 경악스러운 시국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손발이 되고 있는 썩은 극우 내란 세력들은 전쟁을 해서라도 장기 집권을 하려는 전쟁 세력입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전쟁을 일으키려 했던 음모도 이미 다 드러났습니다. 윤석열은 비상계엄을 앞두고 공격 헬기인 아파치 부대를 북방 한계선을 따라 비행시키고 북한이 들을 수 있도록 적을 타격하라, 이런 무전을 일부러 노출했습니다. 시신을 임시 보관하는 영연백도 3,000개나 구매했다고 합니다. 수천 구의 시신을 대비할 상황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전쟁 아닙니까? 진짜 경악스럽습니다. 포천에서는 오폭 사고가 일어나 마을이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만일 그 포탄이 북한 지역에 떨어졌다면 전쟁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 또한 윤석열이 원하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평양 무인기 침투, 오물풍선 원점 타격 다 윤석열 지시였는데 이 모든 것이 계엄과 전쟁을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윤석열의 싹을 잘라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들은 테러와 폭동까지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저 극우 내란 세력들이 해방 이후 우리 민중들을 학살했던 서북 청년단과 똑같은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탈옥한 윤석열이 지금 관저에서 무엇을 하고 있겠습니까? 부활을 위해 내란 세력들과 작당 모의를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2차 계엄을 성공하기 위해 더욱 무서운 것을 계획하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영구 집권을 위해 전쟁을 일으키고도 남을 인간 아닙니까? 그런데 헌법재판소 도대체 지금까지 뭐하는 것입니까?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윤석열과 내란 세력들을 뿌리채로 다 뽑아버려야 이 싸움이 끝납니다. 쪽수는 우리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민 여러분, 압도적인 힘, 진짜 강력한 힘, 그런 힘을 보여줄 때입니다. 거대한 항쟁으로 전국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내일 우리 200만이 모입시다. 저 내란 세력을 모조리 청산하는 역사적인 투쟁에 함께 나서 주십시오. 모이자 200만 윤석열을 파면하라! 내란 세력, 전쟁 세력 끝장내자!
내일 광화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발언해주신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포토 타임이 있겠습니다. 기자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서 우리 몸을 풀면서 구호를 좀 외쳐보려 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일어나신 김에 지금 차도가 하나 열렸습니다. 차도 쪽으로 내려오셔서 앞쪽부터 자리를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일어서는 동안 이 플래시에 맞춰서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피켓을 높이 들어주십시오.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끝장 끝장 내란범 끝장! 끝장 끝장 내란범 끝장! 헌재 헌재 선고해 지금! 헌재 헌재 선고해 지금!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탄핵 탄핵 심우정 탄핵! 탄핵 탄핵 심우정 탄핵! 끝장 끝장 내란범 끝장! 헌재 헌재 선고의 제가! 윤석열을 파면하라! 헌재는 선고하라! 내란범을 끝장내자! 민주주의 지켜내자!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헌재 헌재 선고의 시간!
헌재 헌재 선고의 제가 분노의 함성 시작! 파면 파면 윤석열 파면! 파면 파면 당장 파면! 헌재 헌재 선고의 당장! 예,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파면하고 내란을 끝내자! 내일은 200만 광장으로 모이자!
자, 오늘은 일부러 이걸로 일단 하고 다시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모두 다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파면이냐?